안녕하세요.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입니다. 쇼! 그토록 기다렸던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선수 영입 오피셜이 오늘 발표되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구단 미디어를 통해 우리 구단은 김민재와 계약했습니다. 에스에스씨 나폴리 출신의 한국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는 이천이십팔 년 유월 삼십일까지 독일의 챔피언 바이언과 계약했으며 등번호는 삼 번을 달게 됩니다. 라며 김민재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구단 미디어를 통해 바이에른 뮌헨은 모든 축구선수의 꿈입니다. 뮌헨에서 저를 기다리는 모든 것이 정말 기대됩니다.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이곳에서 계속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바이언과의 대화에서 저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큰지 처음부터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많은 경기를 뛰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가능한 한 많은 타이틀을 따고 싶습니다라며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의 영입과 동시에 김민재의 일대기를 소개했고 커리어 배경, 플레이 스타일, 별명까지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재를 완벽한 수비수로 설명했는데요. 터프한 태클과 빌드업 능력이 뛰어나다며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로 선정됐다는 사실도 전했습니다. 김민재의 buyout은 지난 칠월 일일부터 작동했습니다. 나폴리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덕분에 유럽 빅클럽들의 러브콜이 계속되었는데요. 결국 최종 승자는 바이에른 뮌헨이 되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화상통화로 김민재를 설득하고 한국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할 정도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적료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buyout 금액으로 추정되는 오천만 유로, 한화 약 칠백십억 원이 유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행 오피셜이 나오기 전 나폴리 팬들을 향한 작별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김민재는 그간 사랑과 응원을 보내준 모든 나폴리 팬들에게 이 글을 보낸다며 마라도나 시대 이후 삼십삼 년 만에 리그 우승을 만들어준 팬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열정적인 클럽 나폴리, 스팔레티 감독님, 팀 동료들, 그리고 무엇보다 나폴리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다. 어디에 있든 어디를 가든 나폴리를 기억하고 응원하겠다며 나폴리와 팬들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바이언 선수로서 공식적인 일정을 시작하는데요. 현지 시각으로 이십삼 일 오후 한 시 오는 이삼이사 시즌 준비를 알리는 팀 프레젠테이션 행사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서 라파엘 게헤이루, 콘라트 라이머 등 새롭게 영입된 선수들과 함께 팬들에게 첫 인사를 건넬 예정이죠. 이 행사 뒤에는 곧바로 아시아 투어에 나섭니다. 바이언은 올 여름 일본과 싱가포르에서 프리시즌을 치릅니다. 오는 이십육 일 도쿄에서 맨체스터 시티, 이십구 일에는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친선 경기를 갖고 이어 싱가포르로 이동해 팔월 이일 리버풀과 격돌합니다. 그 누가 한국인 센터백이 분데스리가 최강팀인 바이에른 뮌헨에서 뛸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또한 그 어떤 센터백이 중국에서 터키를 거쳐 이탈리아에서 한 시즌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하고 독일의 최강팀으로 이적한다고 생각했을까요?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누비는 김민재의 모습을 상상만 해도 국뽕이 차오르네요.
김민재 선수가 독일 무대에서도 빠르게 적응해 나폴리에서 보여줬던 활약을 이번 시즌에도 보여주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